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 마무리 잘하시고 내일 거룩한 성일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 말씀 많이 읽고 많이 들으셨죠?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오랜 시간 함께 다니시면서 말씀도 전하시고 또 병자들도 고치고 많은 기적들도 행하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사실은 잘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의 이제 주님과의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끝나가는 시점이죠. 지금 이제 배경이. 이제 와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제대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데 그것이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앞에 얘기 많이 나오는데 앞, 전에 얘기하실 때 막 비유로 얘기하시고 이래서 잘 몰랐는데 이제 직접 말씀해 주시니까 또 이렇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눈을 떠서 보니까 아, 정말 우리 주님은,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즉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이 제자들이 비로소 알게 되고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 곧 예수님은 뒤로 가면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런 일들이 이어질 텐데 제자들은 이 시점에 다 와서 이제서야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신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귀한 것이죠. 제자들이 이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헤어짐을 준비하신다고 했잖아요. 이제 제자들과는 헤어지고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거니까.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이제 유언처럼 하고 계신 말씀들이 계속 요한복음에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너희와 잠시 후에는 너희를 떠날 것이고, 그래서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잠시 후에는 나를 다시 보게 되리라. 그 잠시 후는 주, 고난당하셔서 죽게 되는 그것이고, 또 잠시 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기도 하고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의미하기도 하죠. 어찌됐든 이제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시면서 너희들은 이제 오늘 말씀 나눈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에게 평안이 있게 하기 위함이다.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왜? 왜 평안이 필요할까요? 제자들은 이제 주님이 잡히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거 아닙니까? 가장, 가장 가까이에서 보면서 믿음이 없으면 아마 좌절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떠나버릴지도 모릅니다. 두려움 속에서 살겠죠. 나의 주님이, 나의 예수님이 저렇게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다니, 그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아마 좌절하고 슬퍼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그러한 제자들을 생각하시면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주시길 원했어요? 평안을 주시길 원했어요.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 말을 전하는 것이다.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이런 말씀을 하셨다. 제자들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가 요절처럼 잘 외우는 말씀이죠. 세상에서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이 환난을 당하는 모습은 뭡니까? 예수님도 고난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재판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임까지 당하시잖아요. 근데 예수님만 그러냐? 그러지 않거든요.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사람들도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죠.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양의 털을 쓰고 사자들, 늑대들이 있는데 들어가가지고 잡혀 죽게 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고, 어떤 사람은 톱으로 목을 잘려서 죽게 되기도 하고, 그러한 고난이 계속 이어졌죠. 초대교회 당시에 그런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런 환난이 세상에서 너희는 환난 당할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당하나 담대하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내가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것은 어떻게 증명됐죠? 예수님께서 재판받고 고난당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사망. 사망은 죽, 죽음이라는 것은 죄, 죄인들에게 십자가형으로 죽음을 언도하잖아요. 그래서 사망하게 되잖아요. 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은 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죄인이다. 저 사람은 강도였다. 저 사람은 도둑이었다. 이렇게 죄가 증명되죠. 그런데 세상을 이겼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이기셨죠? 삼 일 만에. 우리 주님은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무덤에 계신 지 삼 일 만에 사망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신, 세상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는데 그 계획을 못하도록 막으려는 악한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사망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세상을 이기신 것이죠. 아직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제자들에게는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미 보았고 들었고 그 후에 살고 있어서 아, 이런 말씀이 이렇게 증명되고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하는 것을 알지만 제자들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몰랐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평안을 주기 위해서. 사실 제자들 입장에서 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힘없이 재판받고 십자가에서 죽게 된다면 얼마나 슬프고 비참한 일이겠습니까? 그 오랜 시간 가족도 버리고 주님만 따라다녔는데 그들에게는 슬픔이요, 낭망이요, 좌절이죠. 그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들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알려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그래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 그러니 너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세상을 내가 이겼다. 이미 이긴 게임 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당당하게 맞서라. 그리고 평안을 빼앗기지 말라. 평안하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슬퍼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 우리가 천국 시민이라는 것, 또 우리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지키실 거라는 것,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는 것, 실패도 성공으로 바꾸신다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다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여주셨던 것이죠. 왜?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세상에 눌려서 두렵고 떨리고 겁먹고 슬퍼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살지 않도록, 우리에게서 평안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언제나 평안함 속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부모의 심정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썩 훌륭한 또 좋은 아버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들에게도 화가 나면 소리도 지르기도 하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좋은 부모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도 내 자식이 잘 되길 원하고요. 내 자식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지금 마음이 편했으면 좋겠고, 뭔가 걱정, 근심 없이 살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하고 뭐 걱정거리가 있으면 어떻게든 그것을 해결해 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거든요. 이 세상의 아버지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볼 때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사랑하셨던 우리들을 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겠어요? 자녀들이 평안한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도록 예수님을 보내셔서 사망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환난은 당할 수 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평안하라. 평안하라. 우리 삶 속에서 어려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힘든 일들 많으실 거예요. 잘 안 되는 일들도 있고 걱정되는 일들도 생길 겁니다. 근데 천로역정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크리스찬이 에, 길을 가는데 앞에 먼저 갔던 사람이 막 돌아오면서 아, 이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돌아가라고, 여기 위험하다고, 사자들이 있다고, 저 길에 사자들이 양쪽에 있어가지고 가면 사자들한테 아, 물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저 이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돌아가라고 했어요. 근데 이 크리스찬이 그래도 아, 가야 되겠다, 천성길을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계속 가다 보니까 사자가 정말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사자가 굉장히 튼튼한 이 뭐라 그러죠? 세, 세 줄로, 세 줄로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운데로만 똑바로 놓인 길 그, 노, 놓인 길 그 가운데로만 쭉 걸어가면 이 사자들이 세 줄에 묶여서, 묶여 있기 때문에 이 크리스찬을, 사람들을 괴롭힐 수 없는 거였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 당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을 세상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좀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문제가 생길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길 걸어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들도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그 삶을 살아가면서 평안을 빼앗기지 않고 항상 항상 평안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는데 이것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믿다가 이러한 축복을 누렸으면, 누려봤으면 아마 하나님을 떠나지 못했을 텐데 그 전에 그, 그러한 하나님의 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워요. 요즘에 그런 분들이 참 많아서 아, 자꾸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항상 평안함을 누리시는 그런 삶을 사시면서 다른 이들에게도 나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기 때문에 환난은 좀 있지만 난 두려워하지 않아. 우리 주님이 이겨놓은 게임이거든. 그리고 나는 이제 평안할 수 있어. 난 평안함 속에서 살아. 고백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주님 말씀 꼭 기억하고 세상 속에서 환난을 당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셔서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오니 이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참 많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놀라운 복과 축복을 누리지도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 걱정 속에서 살아가는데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어, 그들도 복음으로 아, 그들도 꼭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